아멘. 감사합니다. 얼굴도 예쁘시고 목소리도 고우시고 찬양은 참 은혜스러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총회가 정한 성서 주일입니다. 성서의 소중함을 되새기고 늘 말씀을 가까이에 두고 살아가야 함을 일깨워 주기 위해서 매년 십이월 둘째 주일 성서주일로 제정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의 중심은 말씀입니다. 그렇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인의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에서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렇죠. 이 말씀을 읽고 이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는데, 그러면 이렇게 이 말씀이 내 안에서 읽혀지고 들려지고 또 지켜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해야 합니다. 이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하도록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의 말씀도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아닙니까? 다 암송하고 계시죠? 여기에서도 복 있는 사람은 누군가? 바로 여호와의 율법을 묵상하는 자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행복한 삶, 복을 누리면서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행복한 삶을 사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마다 행복이 소원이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바로 이러한 현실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누리며 사는 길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은 형통케 되고 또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말씀 묵상이 주는 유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묵상이라는 말, 묵상은 우리 한자어로 우리나라 말로 하면 말없이 생각한다 그런 뜻이잖아요. 하지만 이게 히브리어 원어적인 의미로는 비둘기가 구구거리는 것과 같이 중얼거린다, 또 작은 소리로 엎드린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 가만히 보면요, 계속 중얼중얼중얼 길가에 갈 때도 중얼중얼중얼 합니다. 계속 이 말씀을 묵상한다는 거거든요. 어떤 분은 소가 되새김질 하듯이 그렇게 말씀을 되새김하는 것이 묵상이다, 그렇게 묵상을 정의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말씀들을 다 이렇게 종합해 보면 묵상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입술로 마음으로 되새긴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있는 이 복 있는 사람은요, 묵상하기는 하는데 그냥 단순히 묵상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앞에 한 단어가 더 있습니다. 이 절 말씀 보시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랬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말씀을 즐거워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가 세상에서 지키는 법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의 지켜야 될 법을 즐거워하고 사랑하시는 분들이 혹시 계십니까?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세상의 법을 즐거워하거나 사랑하는 분은 없을 것입니다. 심지어 이 법, 이 법으로 먹고 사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판사, 검사, 변호사. 아마 이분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세상의 법은 대부분은요, 우리의 삶을 규제합니다. 당장 그 법을 지키지 아니하면 나에게 손해가 오니까 그러니까 법을 지키는 것이지, 법을 즐거워하고 법을 사랑해서 지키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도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법입니다. 율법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마땅히 이 율법, 말씀의 법, 이 법을 지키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 시편의 기자는 이 법을 말이죠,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 이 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이 법을 즐거워했습니다. 이 법을 사랑했습니다. 그것도 아침 저녁으로 묵상할 정도로 그렇게 이 법을 즐거워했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 즐거워하다 라는 말의 원어적인 의미는 이 소원이라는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소원. 율법, 율법을 즐거워한다 했을 때 이 마음엔 이 즐거워한다는 의미 속에는요, 소원이라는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복 있는 사람에게는요, 이 여호와의 율법이 그의 즐거움이기도 하지만 그가 성취하고자 하는 소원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아, 나 이거 꼭 지키고 싶어.
예? 난 이거 정말 내 평생을 통해서 내가 꼭 지키고 싶어 하는 마음의 소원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그가 즐거워하여 성취하기를 소원하는 이 율법을 중단 없이 매일마다 계속해서 입으로 되뇌이고 마음으로 되뇌이고 그렇게 묵상하는 삶을 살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요, 그 일이 나에게 즐거움이 되지 않으면 그 일은 오히려 나에게 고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무거운 짐이 될 수 있습니다. 말씀 묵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 묵상이 나에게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면 이 말씀의 묵상이라는 것이 나에게 무거운 짐이 될 수 있습니다. 힘듦이 될 수 있고 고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의 기자가 다른 시편에서도 고백하는 게 있는데요. 우리가 조금 전에 성시교독에도 우리가 본 말씀이기도 하지만요. 이 시편 백십구 편은 전체가 말씀에 대한 예찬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 말씀 보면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종일 작은 소리 계속 구구구구구구 하듯이 그렇게 계속 읊조린다는 것입니다. 또 백사십팔 절 말씀 보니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이 시편의 기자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즐거워했습니다. 그러니 종일토록 늘 그런 말씀을 구구구구구 하듯이 그렇게 되새기기도 하고 종일 읊조리기도 하고, 이 말씀을 읊조리기 위해서 어떻게 했다고요? 새벽을 깨웠대요. 새벽을. 예? 새벽을 깨워가지고 그는 이 말씀을 읊조렸다. 말씀을 묵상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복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성결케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오늘 우리 염천 가족들, 오늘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시편의 기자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묵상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의 소원을, 하, 앞으로 내가 늘 말씀을 묵상하는 살아야겠다, 그런 마음에 한번 다짐을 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말씀 묵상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은 사실 우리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먼저 본문 말씀을 통해서 말씀 묵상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무엇인가, 또 이어서 서너 가지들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로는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분별하며 올바른 가치관을 가진 성도가 되게 합니다. 오늘 일 절 말씀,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속에는요, 악인들의 꾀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죄인들의 길에 무엇이 있는지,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다고 했는데 그게 오만한 자에 앉는다는 것이 뭔지를 대해서요, 아주 많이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아주 많이. 우리가 날마다 이 말씀을 묵상하게 되면 결국은 악인들의 꾀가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죄인들의 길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 오만한 자의 자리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이 바르게 분별하게 됩니다. 아, 이게 옳은 거구나, 이게 다른 거구나, 이게 악인의 꾀구나, 이게 어? 잘못된 자들의 길이구나, 이게 오만한 자의 자리구나 하는 것이 바르게 분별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나는 결코 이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겠다. 나는 이 죄인들의 길에 나는 서지 않겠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나는 절대로 앉지 않겠다고 하는 그런 어떤 영적인 가치관을 생기게 되고, 그러면서 내가 어떻게 결단하게 되면서 삶의 방향을 정하는 것입니다. 나는 이 길로 안 갈 거야. 악인의 꾀, 난 이 길로 안 갈 거야. 죄인들의 길, 난 이 길로, 이 길로 안 갈 거야. 난 악인, 오만한 자의 자리, 나는 저기 안 앉을 거야. 나는 다른 길로 갈 거야. 그러니까 삶의 방향을 분명하게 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세상 가운데 올바른 가치관을 가진 성도로서 하나님 말씀 앞에 바르게 순종하는 모습으로 성공적인 삶을 우리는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삶이 형통하게 됩니다. 오늘 삼 절 말씀 보시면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말씀 묵상에 주는 유익이 무엇이냐? 나무가 시냇가에 심겨져 있는 것처럼, 시냇가에 심겨져 있으니까 그 나무는 철을 따라 열매를 맺게 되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이, 그렇게 말씀 묵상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나무의 비유에서 이 말씀 묵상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나무가 뿌리를 생명수가 가득한 시냇가에 그 믿음의 뿌리를, 그 뿌리를 깊숙이 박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 속에, 생명의 말씀 속에, 생명수와 같은 말씀 속에 내 믿음의 뿌리를 깊숙이 내리는 것이 묵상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 속에 있는 자양분들, 아주 귀한 자양분들을 그냥 다 빨아들여서 내 것이 되게 되니까, 내 것이 되게 되니까 결국은 우리의 영의 삶이, 우리의 육의 삶이 형통하게 되고 또 윤택하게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삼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그 안은 어딜까요? 예수님 안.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곧 말씀이시죠. 예? 이 말씀 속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 있는데 말씀 묵상을 통해 가지고 그 지혜와 지식의 보화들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게 내 것으로 만드는 사람이 얼마나 지혜로운 삶을 살겠어요. 결국은 그 삶 자체가 결국은 형통한 삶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의 기자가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이런 말씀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길에 말씀이 빛을 환히 비춰주는 것입니다. 내 발의 등불이에요. 내가 가는 길을 환히 그 말씀이 비춰주고 있는 거예요. 그 길 앞으로 쫙 가면서. 그러니 이 말씀이 내 바른 길로, 생명의 길로, 의의 길로 쫙 이끌어가는 그런 지표가 아니겠습니까? 옆길로 갈 수 있겠어요? 다른 길로 갈 수 있겠어요? 말씀의 빛이 쫙 비춰지는데, 그러니까 생명의 길, 의의 길, 구원의 길로 만들니까 계속 쭉 가게 되는 겁니다. 이게 형통 아니겠습니까? 이 두 가지 외에도 말씀 묵상이 주는 유익이 참 많이 있는데요. 세 가지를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셋째로는 시험을 이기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인 싸움을 위해서 에베소서 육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에서 전신갑주를 입어라 그랬죠. 전신갑주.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예, 의의 호심경 딱 훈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 예, 믿음의 방패 가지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딱 전쟁할 준비를 하는 것, 이게 전신갑주입니다. 모두가 다 방어죠. 적군이 공격해오면 다 방어적인 무기인데, 이 다 방어적인 무기 가운데서 유일하게 공격하는 무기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성령의 검, 말씀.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귀가 시험에 왔을 때에 구약의 말씀으로 세 번 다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물리쳤습니다. 그냥 마귀야 물러가라 그렇게 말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해서 마귀를 물리쳐냈습니다. 여러분, 가끔 누군가 신앙적인 대화를 나누다가 말씀을 잘 몰라가지고 당황스러웠을 때가 혹시 없으셨습니까? 그것도 우리 기독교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하거나 아니면 신앙적으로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그걸 좀 말씀으로, 말씀을 좀 인용해서 가르쳐주고 싶은데 내가 그 말씀을 좀 희미하게 그냥 알다 보니까 마음 입에서는 계속 맴도는데 그게 입 밖으로 나오지 않는 거예요. 아마 그런 경우 많았을 거예요.
하지만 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은요, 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은 그 말씀을 마음속에 잘 자라고 있기 때문에, 예, 누군가가 이야기했을 때 아주 가장 필요한 순간에 필요 즉자 말들이 내 입에서 툭 튀어나오게 됩니다. 왜 말씀이 계속 내 안에 묵상되고 있으니까. 때로는 불신자들이 전혀 엉터리 같은 말을 해놓을 때 우리 막 우리를 끌어내잖아요. 우리 마음을 막 끌어내잖아요. 마귀가 시험하듯이. 그때 말씀 안에 날슨금이 돼가지고 그냥 야, 성경 말씀 이런 말씀이 있어. 딱 한순간에 그냥 그걸 물리쳐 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결국은 말씀 묵상은 우리에게 신앙적으로 승리의 삶을 안겨주게 됩니다. 그리고 넷째로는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거룩한 그릇이 되게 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이 거룩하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된다는 것은 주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깨끗한 그릇이 된다는 의미와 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거룩해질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해진다고 분명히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중보기도 하시면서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 말씀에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아버지의 말씀이 우리를 거룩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이 우리를 깨끗하게 거룩하게 합니다. 깨끗한 그릇이 되게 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 보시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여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불의의 무기로 쓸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의의 무기로 쓸 수 있습니다. 성경에 불의의 무기로 쓴 사람들이 있는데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말씀 묵상하는 가운데 늘 준비되어 예비된 의의 무기가 되어 주 앞에 쓰임받는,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섯 번째, 강한 믿음과 힘을 가지게 됩니다. 말씀 묵상하게 되면 먼저 우리 의식이 변화됩니다. 우리 의식이. 패배자의 의식에서 영적으로 승리자의 의식으로 변화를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는 승리의 확신에 대한 강한 믿음과 강한 힘, 강한 능력을 가지게 합니다. 무엇이? 말씀 묵상이요. 여러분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나온 이후에 제일 처음 아말렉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 사건이 출애굽기 십칠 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그 전쟁에서의 승리는 기도의 승리였습니다. 여호수아는 군사들을 거느리고 밑에 내려가서 아말렉과 전쟁을 하고 실제적으로 모세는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손을 들고 기도합니다. 모세의 손이 내려가면 전쟁에서 여호수아가 지고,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여호수아가 이기는 전쟁이었습니다. 결국은 아말렉을 다 물리치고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여호수아도 열심히 잘 싸웠지만 전쟁의 승리의 결정적인 원인은 바로 모세의 기도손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승리를 가져온 것입니다. 전쟁이 끝난 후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사 절 말씀 보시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모든 백성들에게 외워 들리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고. 외워 들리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계속 반복해서 반복해서 이야기하라는 것입니다. 민수기 십삼 장에 보시면 이 전쟁이 끝난 이후에 가나안 땅에 여호수아와 갈렙과 함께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아시잖아요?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는데 그때 열두 명 중에 열 명이 와서 패배의식을 가지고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민수기 십삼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그렇게 보고합니다. 한마디로 무엇입니까? 거인들 앞에서 우리는 메뚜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올라가봤자 패악이 되고 우리는 다 죽게 될 거라고 그렇게 보고한 것입니다. 열등의식, 패배의식에 사로잡혀서 모든 백성들의 간담을 다 녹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이 일로 열 사람의 정탐꾼은 말할 것도 없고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 모든 백성들이 가나안 땅 밟아보지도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요, 자기 옷을 찢고는 이야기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앞쪽에는 악평했다고 그러죠. 악평. 그런데 여호수아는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느니라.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자 말라 라고 그렇게 보고하고 있습니다. 열두 명이 똑같은 곳에서 똑같은 환경을 똑같은 상황을 다 지켜보고 왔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열등의식, 패배의식이 아니라 긍정적 의식을, 승리의식을 가지고 그들에게 지금 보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승리의 의식, 이 긍정의 의식, 이 긍정의 믿음 어디서 온 것일까요? 저는 외워들리라 하는 말씀 속에서 찾고 싶습니다. 외워들리라. 계속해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승리한 걸 주셨느냐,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어떻게 말씀 앞에 가야 되느냐, 계속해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반복해서 하다 보니까 이게 자기도 모르게 그냥 패배의식이 긍정의식으로 바뀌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승리를 안겨주셨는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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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열등의식, 패배의식은 다 사라지고 긍정의식, 승리의식이 가득하게 된 것입니다. 의식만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와 니시, 승리의 하나님이라는 믿음까지도 그는 생겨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여호와 니시, 승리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딱 그렇게 믿고 있으니까 아낙 자손이, 그 장대한 자손이 뭐로 보입니까? 야, 저거 우리의 밥이다. 저 우리의 먹이다고. 앞에 있는 패배의식을 가진 자들은, 부정의식 가진 자들은 우리가 메뚜기인데 지금 승리의식을 가지고 있는 여호수아에게는 저게 우리의 밥이라고. 아, 거대해봤자, 뭐 키 커봤자 다 흔들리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이렇게 바뀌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 묵상이 이만큼 중요합니다. 이 외에도 말씀 묵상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은 참 많이 있습니다만은, 여러분, 제가 몇 주 전에 큐티하는 방법, 말씀 묵상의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우리의 지금 환경이 함께 모여서 말씀을 공부하거나 함께 모여서 말씀을 배우거나 또 함께 모여서 지금 예배 드릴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삼 단계가 되면은 아무도 못 옵니다, 교회에. 예. 그러니 여러분, 나도 모르게 처음에 우리가 가정에서 예배 드릴 때 많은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가정에서 예배 드릴 때 참 경건하게 예배 드렸다. 예? 참 예배 참 좋았다. 그런데 자꾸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나태해지고 게을러지더라. 자꾸 우리의 신앙이 약해지는 것 같더라. 그런 분이 계시더라고요.
우리도 모르게 우리의 믿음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도 모르게 우리 영적인 삶이 게을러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 묵상 훈련 잘 해야 됩니다. 제가 그때 간단하게 말씀드렸잖아요. 예? 말씀 묵상할 때 이 전체 하나님께서 나에게 전체 말씀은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이 전체 말씀 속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럼 나는 지금 도대체 어떤 상황에 있는가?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딱 네 가지잖아요. 이 네 가지만 가지고도 우리 깊이 말씀 속에 묵상해 볼 수 있는 거죠. 바쁘시죠, 지금? 예, 바쁘시다 보면 자꾸 바쁘다 바쁘다 보면 말씀 묵상하는 것 게을러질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힘써서 이 말씀 묵상할 수 있는 시간들을 따로 마련해야 됩니다. 따로 마련하지 않으면 말씀 묵상 못합니다. 예? 따로 시간을, 내 시간을 만들어내야 돼요. 바쁜 가운데서도 시간을 만들어내어서 해야 되겠다고 작정해야, 그리고 성경책을 펴야 말씀 묵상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이 행복한 인생 되시길 원하십니까? 형통한 그런 삶이 되길 원하십니까? 그러면 그 답은 말씀 묵상을 생활화하는 것입니다. 정말 시냇가의 싱그러운 나무처럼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잎사귀가 마르지 않음 같은 그런 영적인 육적인 삶의 형통함을 맛보고 누리게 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코로나십구 때문에 점점 우리의 신앙이 나태해지고 게을러지기 쉬운 때입니다. 이럴 때 더욱더 말씀 묵상을 부지런히 함으로 우리의 영적인 삶을 새롭게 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묵상을 통해서 더욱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고 그 가운데 주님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